얼마 전에 한 분이 이런 문의를 주셨습니다. 목사님, 성령님께 사로잡혀 회개했다면 회개가 됐겠지만 그렇지 않은 그냥 회개 기도를 했다면 용서를 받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성령 안에서 회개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라며 질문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말합니다. 회개하라고 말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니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을 합니까? 회개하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회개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리고 우리가 진짜로 회개를 했다면 이런 우리에게서는 어떤 특징이 나타나게 될까요? 그리고 용서를 받았다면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이에 대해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개에 대해 나누기 전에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회개에는 일반 회개와 성령에 의한 회개 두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것은 과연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것이 무엇인가를 가룟 유다와 베드로의 예를 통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룟 유다와 베드로를 통해 공통적으로 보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가룟 유다도 베드로도 예수님을 배신한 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은 삼십에 파는 것으로 배신을 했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함으로써 배신한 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뿐 아니라 또 이들을 통해서 또 똑같은 공통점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무엇이냐? 그것은 자신들이 이러한 행동을 한 후에 잘못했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이에 대해 이렇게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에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들을 통해서 공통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가룟 유다도 베드로도 자신들이 잘못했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가룟 유다와 베드로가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을 때 그 깨닫는 방법이 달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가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을 때는 어떻게 깨달았다고 합니까? 자기가 판 예수님이 제사장들의 손을 거쳐 빌라도의 손에 넘겨져 정죄받는 것을 보면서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즉, 자신의 행동의 결과로 문제가 일어났을 때 이것을 보고 유다가 자기 잘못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반면 베드로는 자신의 잘못을 어떻게 깨닫게 됩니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후에 닭이 우는 소리를 듣게 되는데 이 닭이 울 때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면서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닭이 울기 전에 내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라는 말씀이 떠오르면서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일반 회개와 성령에 의한 회개의 차이점이 무엇이냐? 그것은 일반 회개가 스스로 죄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 나아가 회개하는 것이라면 성령에 의한 회개는 내가 잘못이나 죄를 알지 못할 때 성령님이 이것을 깨닫게 하심으로 하나님께 나가도록 이끄는 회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이렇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여러분, 일반 회개와 성령에 의한 회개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일반 회개는 스스로 깨달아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이라면 성령에 의한 회개는 성령님이 잘못이나 죄를 생각나게 하거나 가르쳐 주심으로 그 죄나 잘못으로부터 돌이켜 돌아가시는 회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일반 회개와 성령에 의한 회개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일반 회개와 성령에 의한 회개 중에 어떤 것이 더 중요할까요? 이에 대한 대답은 똑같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회개를 일반 회개와 성령에 의한 회개로 나누니 우리는 성령에 의한 회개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일반 회개든 성령에 의한 회개든 똑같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반 회개도 성령에 의한 회개도 둘 다 우리를 죄로부터 돌이키도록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이 두 가지 방법으로 회개를 하며 돌이킬 수 있는데 만약 누군가 진짜로 회개를 했다면 이런 사람에게서는 어떤 특징이 나타나게 될까요? 여러분, 만약 누군가가 잘못이나 죄에 대해 성령 안에서 진짜로 회개를 했다면 이런 사람에게서는 베드로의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반대로 진짜로 회개하지 않았다면 베드로의 모습이 아니라 가룟 유다의 모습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무엇이냐? 가룟 유다도 베드로도 자신들이 잘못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스스로 자신의 잘못을 알았고 베드로는 성령님이 말씀이 생각나도록 하심으로 자신의 잘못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다도 자신의 잘못을 뉘우쳤고 베드로도 통곡을 하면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이렇게 자신의 잘못을 뉘우쳤는데 이들 두 사이에서는 어떤 차이점이 생겼느냐? 그것은 베드로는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면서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갔다는 것입니다. 이에 반해 가룟 유다는 어떻습니까? 자신의 잘못을 뉘우쳤지만 예수님께 가까이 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누군가가 진짜로 회개했다면 이런 사람에게서는 어떤 특징이 나타나게 되느냐? 그것은 그 사람이 죄로부터 멀어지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진짜로 회개했을 때 나타나는 특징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잘못이나 죄로 회개했다면 이것이 용서를 받았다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것도 베드로의 이야기를 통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왔을 때 예수님이 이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이 야 베드로야, 어떻게 인간이 그럴 수 있냐? 내가 정말 십자가를 질 때 너는 세 번이나 부인해놓고 이제 와서야 내 앞에 나타나냐? 라고 하셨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뜰에 피워놓은 숯불 앞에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는데 이런 베드로가 회개하며 예수님께 다시 왔을 때는 예수님은 똑같은 숯불 앞에서 이 베드로를 용서하시며 받아주셨다는 것입니다.
육지에 올라와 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그들이 조반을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하시고. 여러분, 만약 우리가 회개를 통해 죄와 멀어지며 하나님께 더 가까워졌다면 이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나님이 우리 죄에 대해 기꺼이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여러분, 우리가 회개를 통해 죄와 멀어지고 하나님과 가까워질 때 그 순간 하나님의 용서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가 진홍빛처럼 붉을지라도 양털처럼 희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우리가 정말 성령 안에서 진짜로 회개를 했다면 이런 사람에게서는 또 어떤 특징이 나타나게 되느냐? 그것은 그 사람이 진짜로 회개했다면 이런 사람에게서는 회개에 대한 열매가 맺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며 다시 예수님께 돌아왔습니다. 이런 다음 베드로에게서는 어떤 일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베드로가 더 이상 예수님을 부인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이 베드로를 잡아 감옥에 가두었지만 매질을 했지만 베드로는 이런 상황에서도 더 이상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령 안에서 진짜로 회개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인 것입니다. 회개에 대한 열매가 맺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누군가가 성령 안에서 진짜로 회개를 했다면 이런 사람에게서는 어떤 특징들이 나타나게 되느냐? 첫째, 회개와 함께 죄와는 멀어지고 하나님과는 더 가까워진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시간이 지나면서 그 회개에 대한 열매가 맺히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짜 성령 안에서 회개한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특징들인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